네, 유승민 전 의원이 윤 대통령의 사회보장 시장화 발언에 대해서 이제 윤 정부의 복지 정책이 어디로 가는지 걱정된다라고 이제 비판한 글을 올렸어요.
음, 음, 음.
이에 대해서 헤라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윤 대통령과 유승민 의원이 지금 설왕설래 하잖아요.
네.
근데 전 세계적으로 사회보장제도 자체는 완전히 개혁돼야 돼. 사회보장제도는 국민의 목숨을 지키고 안전하게 하는 것도 있지만 국민을 기본적으로 되게 행복하기 위한 제도예요. 근데 그걸 국민의 행복을 나라에서 가로채서 본인들도 행복하지 않고 국민들도 행복하지 않게 만들고 있어. 세금이란 막대한 돈을 걷어서 그걸 재분배해서 행복하게 해주겠다고. 그런 행복 아무도 안 느껴요. 내가 돈을 열심히 벌었는데 그거를 걷어갈 때 나라에서 뺏기는 것 같지 행복하게 주는 국민이 거의 없어. 왜냐하면 그 국민이 다시 재분배로 돌아올 때 그 돈을 어떻게 써요? 내가 열심히 땀 흘려 일해서 받은 돈은 그렇게 소중해. 나는 아직도 기억나. 내가 돈 벌어서 엄마 아빠 내의 사주고 동생들 옷 사주고 할 때 얼마나 설레고 행복했는지. 근데 나라에서 그 돈을 받을 때 설렜나? 우리 아기들도 예전에 코로나 <laughs> 지원금 받을 때 뭐 그렇게 행복하지도 않았어.
지원금 받았었죠. 네.
주니까 그냥 받고. 나 같은 경우는 안 받았어. 왜 더 아프고 힘든 사람 받으라고. 내가 어, 나 돈 많이 버는데 그걸 또 받을 필요가 있나 싶어서. 근데 어쨌든 받아서 뭐 그게 그렇게 가게 보탬도 안 돼. 지난 정부 때 무슨 지원금이라고 하고 막 준 거 보니까 그거로 소고기 사 먹고 브런치 한다고 비싼 식당 가서 꽁돈이라고. 세상에 자기가 번 돈 같으면 그렇게 쓰겠냐고. 그렇게 헛되게 쓰게 만들어. 혈세를 걷어서 그렇게 헛되게 행복도 못 느끼게 해. 왜 그렇게 씁니까? 절대로 세금은 적어야 돼. 알차게 쓰는 건 자기가 벌어서 쓸 때 알차게 써. 그치? 그리고 돈을 누구는 많이 벌고 누구는 얼마 못 벌어. 그치? 근데 그거를 공평하게 한다고 나라에서 다 걷어서 재분배하고 그럴 게 아니라 많이 버는 사람 마음과 조금 버는 사람 마음의 차이를 알아야 돼. 많이 버는 사람은 돈을 벌어서 세상에 주고 싶은 사람이야. 기업을 통해서 재투자해서 많은 직원들한테 그걸 주고 혜택 주고 싶고 또 자선사업이라는 걸 통해서 가난한 사람한테 이렇게 주면서 그 사람의 인생이 내 돈으로 인해 바뀌는 걸 보면서 되게 환희심을 느끼고 싶고 고맙다는 말을 듣고 내가 살아있는 이 가치를 알고 싶은 사람. 응? 인간은 누구나 내 존재가 세상에 필요하고 정말 당신이 있어줘서 고맙습니다. 당신의 존재가 나에게 되게 도움이 됩니다. 이걸 듣기 위해서 사는 거야. 그게 가장 큰 행복이거든. 근데 돈을 통해서 자기의 존재 가치를 알리고 싶어서 돈을 버는 거야. 그럼 가난하고 돈을 못 버는 사람은 뭐냐면 상대를 인정해주고 싶은 거야. 상대가 돈 많이 번 사람이 그 돈을 나한테 줄 때 그 돈을 받으면서 되게 감사함을 느껴서 거기서 행복을 느끼고 받은 행복을. 그리고 상대의 존재를 인정해줘. 당신이란 존재가 있어서 내 삶이 너무 행복하고 내가 이렇게 받아서 내 삶을 바꿀 수 있었어요.
하고 당 상대를 인정하고 받은 행복을 느끼려고. 그거는 누가 열등하고 우월하다 이런 차원이 아니야. 이미 서로 고맙고 내 돈을 받아줘서 고마울걸? 돈 주는 사람은. 그리고 그 사람은 받아서 고맙고, 그리고 상대를 인정해 줄 수 있어서 행복하고, 또 인정받아서 고맙고, 이런 고마운 차원에 가면 열등이 우월이도 없는 거야. 이렇게 행복을 느낄 수 있어야 돼. 근데 나라에서 걷어서 재분배를 하니까 그 돈이 사실은 돈 많은 사람이 많은 세금을 냈잖아. 아니 가난한 사람들이 고마워할 그런 기회를 박탈한 거야. 그래서 오히려 부자들을 갖다 적대시하게 만들고 얼마나 잘못되는 거야. 부자들이 엄청 많은 돈을 냈는데 부자들이 계속 내고 싶으냐고 욕먹으면서. 그렇잖아? 그리고 그걸 걷어서 정부는 여당 야당은 어떻게 하냐면 생색을 내면서 자기들 표를 얻기 위해서 쓰는 거야. 그러니까 국민이 가져야 될 행복을 다 빼앗아서 지들의 기득권, 권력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해줬지 표 줘. 이러면서 시민단체 지원도 하고 가난한 약자를 위한다고 하면서 약자 표 얻으려고 거기다 포퓰리즘 정책을 쓰고 이 짓을 하고 있는 거야. 그 가운데서 지들이 또 엄청 많이 떼어먹고 그냥 그걸 통해서 이 짐승성의 에고가 권력 가지려고 탐욕의 이기심으로 그 짓을 하고 있어. 중간에 이간질하는 짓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사회복지가 아니라. 그러니까 돈을 많이 내는 사람은 많이 내고도 국민들한테 욕만 먹으니까 내기 싫어서 어떻게든 탈세하려고 하고, 없는 사람은 있는 사람을 보면서 그들이 낸 돈으로 우리가 혜택받는다는 걸 체감을 못해. 기초생활 수급자 이런 사람은, 그치? 되게 미안하고 고마워해야 되거든. 근데 나라에서 주는 거니까 뭐 어떻게 비교하냐면 저 영감은 삼십만 원 줬네, 나는 십만 원이야. 이거 나라 안 되겠네. 가서 사회보장제도 운영하는 직원한테 멱살 잡네 막. 그리고 그 사회보장제도를 하기 위해서 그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 공무원을 엄청 채용해서 월급이 거기 엄청 많이 또 들어가네. 뭐 이런 낭비되는 돈이 너무 많고, 그러니까 세금을 백 원 내면 그중에 한 이십 원밖에 안 돌아가. 팔십 원은 어디서 다 그 제도 정비하느냐고 쓰고, 그 정치인들이 떼어먹고, 그리고 이십 원이란 돈마저도 자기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이용 수단으로 다 생색내서 지난번에는 시민단체 전부 자기 편 들어달라고 다 돈 주고, 다 그렇게 편법으로 해서 권력자들이 다 돈 나눠 먹고, 그런 지방 업자들하고 국가 사업한다고 하면서 이상한 조형물 솥단지 막 걸어놓고 뭐 양품 같은 거 걸어놓고 십억 걷다 쓰고 막 이러면서 어, 업자들하고 제대로 된 기업이 아닌 그런 정권과 유착된 기업들 다 돈 비리 생 이런 짓을 하는 거야. 왜 그렇게 합니까? 소금을 최소한 걷어서 정말 너무 가난해서 정부가 꼭 지원해야 될 사람은 지원하고, 사실은 그렇게 안 해도 정부가 이런 사람이 이렇게 힘들다는 것만 언론 매체에서 막 얘기를 하면 우리나라 국민들 돈 있는 사람은 정말 그 돈을 주면서 고맙다는 얘기를 듣고 싶어.
음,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우리 민족이 되게 세잖아요.
되게 세. 아이엠에프 때 봐. 금모으기 운동 누가 있어, 그치? 그런 걸 연결해주는 창구 역할만 하면 돼, 정부는. 그래서 국민이 행복하게, 우리 국민이 얼마나 사랑이 많고 주고 싶어 하느냐 하면, 지난번에 보니까 어느 식당에서 공짜로 애들 치킨 줬다고 하니까 그 식당 다 찾아가서 팔아주고 막 이 정도로 사랑이 많아. 그런데 누가 힘들다고 하고 그런 사연 같은 거 올리고 매체에서 그런 거 연결해주면, 그리고 누가 도와줬는지 알게 해야 돼. 그러면 이 사람은 정말 크게 고마워서 그 사람한테 고맙다는 마음을 전달하면 그 돈 준 사람 하나도 안 아까워. 돈은 그렇게 쓰려고 버는 거거든. 근데 내 자식한테 줘서 고마운 줄 하나도 모르고 당연히 아버지는 돈 줘야지 하면서 지들끼리 싸우고, 그거 안 원해요. 한번 내가 돈을 그렇게 자선사업을 해서 누군가 되게 고마워하고 그 사람의 인생이 변하고 나한테 고맙다는 거를 한 번만 경험하잖아? 그러면 그렇게 자식한테 다 물려주려고 하는 그것도 없어져. 지금은 어때? 그냥 국가에서 다 뛰어가네. 그러니까 내가 제일 사랑하는 그냥 가족한테 물려줘야지. 이런 마음이 더 강화되는 거야. 내가 내도 그게 어느 사람한테 어떻게 씌워졌는지도 모르고 그 사람은 누구한테 받았는지 모르니까 고마움을 전할 길이 없고, 나라에서 다 주는 건데 오히려 뺏긴 마음만 들어. 저 사람 많이 줬는데 나는 조금 줘. 이것만 비교하지 내가 받았다는데 그 고마움에 집중을 못해. 사람이 감사와 고마움을 알고 살아야 인생도 변하고 하늘의 복을 받는데, 국민의 그 고마운 마음을 느끼는 그 좋은 기회를 다 박탈하고 국민이 또 당신이 있어서 고맙다고 이런 말을 들을 기회를 다 박탈하는 게 이게 이상한 사회보장제도예요. 나라에서 뭘 해, 왜? 그것도 정당하게 잘 운영되면 모르는데, 우리나라는 저 유럽처럼 아주 아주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분들이 국민들을 사랑하고 그런 분들이 아주 공정하게 자기들은 월급 조금 받으면서 딱 잘 운영하는 것도 아니야. 엄청나게 많은 인력을 들여서 다 그냥 어떤 제도 하나 운영하려면 거기 월급이 더 많이 들어가고 서로 포퓰리즘 정책으로 폐업겠다고 싸움박질하면서 자기들은 세부를 천만 원 넘게 받아가고 그것도 모자라서 뭐 과외로 나오는 돈이 몇 천만 원, 몇백만 원 엄청 많아요. 뭐 그러고 살아. 기득권을 누리면서 거기에 다 자기들 돈 뜯어먹고 자기 표 얻는데 다 쓰는 그런 사람들이 정치하면서 이거를 국민들을 세금을 뜯어내니까 아무도 안 내고 싶은 거야. 가끔 탈세했다고 위법했다고 막 이러는데 나는 속으로 이런 생각 들어. 너희들이 그따위로 하니까 세금 내고 싶겠니? 우리 국민이 나빠서 내기 싫어하는 게 아니야. 정치인들이 저렇게 내 돈은 피같이 나는 벌었는데 그 돈 뺏어다 저 지랄을 하고 분탕질을 하고 이상한 조형물 건립하고 그리고 막 다 떼어먹고 뇌물 받고 이런 걸 보면 정나미가 떨어져서 안 내고 싶은 거야. 국민들한테 탈세했다고 뭐라고 하지 마. 거지 같은 것들아. 그 국민의 돈을 소중하게 걷어서 제대로 운용 못하고 그렇게 방만하게 낭비하면서 지들 표 얻기 위한 포퓰리즘만 쓰는 자기들을 자성해야 돼요. 그 그런 복지 정책이 다 바뀌어줘야 돼. 그래서 문화처럼 문화하고 서로의 미담이고 행복을 느끼고 오늘 아침에도 안경사 그분이 어떤 할아버지가 기초생활 수급자인데 심장이 아파서 이렇게 쓰러지니까 구급차 불러준다고 하니까 돈 없다고 하니까 돈을 이십만 원을 줬나 봐. 근데 할아버지가 막 울면서 그 얘기하는데 세상에 그 마음이 얼마나 아름다워. 할아버지 마음이 너무 아름다워. 그렇게 고맙다고. 이 각박한 세상에 나한테 이렇게 줘서 고맙다고. 아, 우리 국민이 그런 행복을 느낄 수가 있는데 누구한테 받으면서. 그러니까 또 안경사는 나도 저분처럼 될 수 있는데 이거는 선행이 아니라고 하면서 그런 거를 맨날 그런 뉴스를 우리 국민이 봐. 마음이 얼마나 아름답고 순해지겠어. 부자들을 적대시하지 않고 우리를 주려고 하는 사람들, 유능한 사람들, 고마운 사람들 이렇게 느껴야 부자들이 더 돈을 풀고 싶은 거야. 생각해봐. 돈을 그렇게 세금을 냈는데 맨날 국민한테 욕만 먹으면 누가 돈 내고 싶어. 고맙습니다 하면 다 주고 싶은 게 우리 민족이거든. 그래서 부자 돈도 풀게 하고 가난한 사람들도 고마움 느끼고 행복 느끼게 하고 이렇게 살면 더 행복해요. 이게 문화처럼 정착이 돼서 수많은 소통 창구가 있어야 되고 이건 정부가 안 나서도 기업이 되게 하고 싶을 거야. 자기들 텔레비에 나서 유명 연예인 써서 우리 기업은 이렇게 합니다. 필요 없어. 자기들이 소통 창구 만들어서 우리가 도와주고 싶은 분은 이런 자격입니다. 공부를 이렇게 잘하는데 돈이 없어서 대학을 못 가는 분. 또는 내가 소녀 가장이라 우리 부모 어머님을 부양하고 싶은데 그걸 못하고 지금 나는 이렇게 힘든 분. 이렇게 조건을 만들어서 자기들이 후원할 수 있는 물품이나 돈을 주게 하고. 그러면 고마워할 거 아니야. 그래서 그 기업을 막 좋아하게 되고 국민이. 그러면 그 기업도 이미지 홍보도 되고 기업이 얼마나 행복하겠어. 기업 오너가 다 자선사업가 된다. 우리 민족은 이러잖아. 노블리스 오블리주가 없다고 하면서 외국 기업인들은 막 이렇게 낸다고. 외국은 합리적으로 그래도 운용돼요. 우리나라는 그걸 내면 다 누군가 떼어먹고 오히려 나라에서 세금 뜯어다가 지들 권력을 유지하는 데 쓰려고 하고 이걸 보이니까. 근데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대기업들도 중소기업들도 다 자선사업가 될 사람 많을 거야. 사람이 자기의 존재 가치를 느끼고 제일 행복할 때는 정말 고맙습니다. 당신이 계셔주셔서 당신이 하나님같이 보여요. 제 눈에는. 너무 고마워요. 할 때 살아있는 기쁨을 느끼는 거야. 내 새끼도 고마워하지 않고 엄마 아빠 때문이야. 악다구니 쓰고 덤비면 꼴 보기 싫어. 이런 한 분 주...
줬던 것도 뺏고 싶죠.
그렇지. 줬던 것도 뺏고 싶고 죽이고 싶고 이래. 그래서 살인도 하잖아. 그치? 그 마음 한 자락을 서로 고마움을 느낄 수 있게 그 사회보장 제도가 제도가 아닌 문화나 어떤 사회의 그 아름다운 그런 현상, 문화 현상으로 바뀌어져야 돼. 정부가 그걸 주도하고 그러면서 기업들에게 장려하고 많은 그렇게 하고 싶은 국민들. 우리 국민은 가난해도 주고 싶은 게 우리 국민이야. 가난한 사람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 자기 돈 조금 내서 이렇게 도와주고 자매결연 맺어서 힘든 사람과 이렇게 연결해주고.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뭐 해주기도 하고 돈도 주고 물품도 주고 도와주고 싶은 마음과 도움 받고 감사함 느끼고 싶은 마음을 딱 맺어주는 그런 문화로 바뀌어야 돼요.
국민 청원하는 방법을 안내 드릴게요. 위대한 이슈 쇼츠 영상에서 댓글창을 클릭하면 댓글창 맨 위에 국민청원 링크 바로 가기가 있어요. 파란색 영어로 된 주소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국민 동의청원 화면이 나옵니다. 국회의원 수 축소를 위한 헌법 및 관련 법령 개정에 관한 청원이 나오죠? 이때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초록색 동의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로그인 또는 본인 인증이 필요합니다 라고 뜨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본인 확인 페이지가 나타나고 여기에서 비회원 인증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휴대폰 본인 인증을 눌러줍니다. 이용 중인 통신사를 선택하고 아래 모든 항목을 체크해주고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는데요. 여기서 잠깐! 여기에서는 바로 이름을 입력하지 말고 아래에 보이는 문자로 인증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화면에서 이름, 주민등록번호, 본인의 휴대폰 번호를 차례로 입력해주면 돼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면 휴대폰으로 문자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받은 문자 메시지에 숫자 여섯 자리를 입력하고 아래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인증되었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여기에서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동의 진행 청원 화면이 뜨는데 다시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동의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맨 위에 위 내용에 동의합니다 란에 체크를 해주고 아래 청원 동의 녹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이제 처리가 완료되었습니다.